발라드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세 개가 좋아야 돼요.
감성사운드의 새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. 지금 당장 감성사운드를 검색해주세요.
드럼 끝. <laughs> 이거 뭐 한 거지? 드럼 끝이야 이게. 사실 드럼 한 트랙이야. 어? 뭐죠 이거? 어? 다른 거는 막 미디로 찍고 레이어도 하고 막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드럼이 한 트랙이네. 이거 뭘까 이거? 이때 샘플링 없는데? 이거 뭐지? 뭘까요? 어? 녹음실에서 받은 소리, 리얼 소리예요. 예? 리얼 소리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날 찍어봐. 나는 그냥 two track real 드럼 쓸 건데 요렇게 요거 요거를 내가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제가 이때 이제 감사하게도 굉장히 유명한 녹음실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믹스를 굉장히 잘하시는 한 엔지니어 형이 제가 발라드를 만드는 모습을 보고 너무 한심했는지
야, 이 자식아, 그거 왜 찍고 있냐, 리얼을.
R&B면 몰라도 어쿠스틱 발라드를 왜 찍고 있냐 하면서 저 two track 드럼들을 줬어요. 녹음실에서. 그 백날 찍어봐. 녹음실에서 친 거 못 이겨. 어? 발라드 곡을 팔 때 사운드가 압도적으로 중요할까요?
Let you go. I know I should learn.
뭐가 좋아요? 가이드 보컬이 미쳤잖아. 이거 거의 15년 전 데모인데 저는 빅마마 곡도 팔고 가이드, 그러니까 일단은 발라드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멜로디와 가사와 가이드 보컬 세 개가 좋아야 돼요. 거기에 만약에 드럼의 사운드까지 좋으면 어떻게 될까? 좀 더 데모로서 경쟁력이 생기고 도와주는 역할인 거지. 이 고민은 이제 나는 안 해도 되는 거야. 나한테 필요한 고민은 이거를 더 잘하기 위한 거에 더 몰입을 한 거예요. 이거를 아예 모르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운드가 이상하게 약간 노래방 같고 좀 작은 거 같고 몰라서 못하는 거야. 이거를 그대로 올리면 아까 그 사운드가 안 나와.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문제예요, 이거는.